I know there's a bonfire spot where people party around here. Nope, I don't want to go there.
뭐야?
아니, 모닥불 피우는 데가 어딨어? 없어.
모닥불 피우는데?
모닥불 피워가지고 사람들이 노는 데가 있던데 없어, 이씨.
<clears throat> 드럼통 있는 데 있는 거 아니야?
없어. 진짜 못 찾겠어. 아니, 쓰레기장인데 사람들이 모닥불을 피우고 논다.
아니야, 찾을 수 있어.
응? 순 쓰레기밖에 없는데 여기 지금 한 100바퀴 돈 듯.
아무리 봐도 없는데.
그니까 없어.
힌트 또 없어?
아니, 그 모닥불이 있다는 힌트가 얘가 자꾸 중얼중얼거려. 여기 뭐 모닥불 피우고 사람들이 노는 데 있을 텐데. 이러면서. 딱 여기 아니야? 저 쓰레기장에서 모닥불 피울 거야? 근데 없어. 병도 없고.
I know there's a bonfire spot where people party around here.
그 근처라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여기 사방 돌아다닐 때 계속 놔둔데?
응.
어디 있냐고.
아까 왔던 데인데. <laughs>
그니까. 없어. 물론 못 가고.
I don't want to go that way.
안 가려고 그랬거든. 아, 피곤해. 쓰레기장 뛰어다니다가, 이씨.
이, 어딨냐고.
응? 없다니까. <laughs> 진짜 없어. 이쪽으로 또 못 가요.
Nope, I don't want to go there.
아, 진짜 제약이 이렇게 많아.
여기 딱 봐도 불 피우는 데 아니잖아. 또 이쪽으로 또 못 가요.
그리고 여기 위로도 못 가요.
I don't want to go that way. I know there's a bonfire spot where people party around here.
어? 씨, 이거 뭐야?
아,
헐.
헐.
미친. 개빡치네.
I'm sure this is a
너무한 거 아니야?
그니까.
popular